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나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이 시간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제 고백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 좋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 거하는 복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함께 나눈 전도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투자와 웰빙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즘 많은 분의 관심사 중에 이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 같습니다. 서점을 가면 투자에 관한 책들이 인기 도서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또한 식당이나 커피숍에 가서 대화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 코스피 지수가 삼천삼백 포인트대를 돌파했고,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투자 열기가 갑자기 뜨거워지기 시작했고, 점차 이 투자로 인해서 이익을 얻었더라는 그런 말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투자를 안 하면 뒤처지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일 년 칠월경부터 이 코스피 지수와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가 꺾이면서 이 투자에 대한 실패와 이런 경각심들이 나타나기도 했지만, 그 후에도 여전히 투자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상한 사람처럼 바라봤지만, 지금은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사라지고 오히려 권장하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젊은 청년층은 천정부지로 치솟는 이 부동산 가격을 바라보면서 이제 아무리 자신이 저축해도 자신이 번 돈으로는 어떤 집도 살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더 하나둘 투자에 뛰어들고 있다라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투자의 역사는 사실 매우 오래되었습니다. 최초의 투자는 기원전 삼천 년경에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시작되었고, 당시에는 금과 은과 같은 귀금속 그리고 토지와 같은 부동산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고대 로마와 중세 유럽에서는 해상무역과 같은 위험성이 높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투자를 받아서 이 사업을 운영해 나아가는 이 주식 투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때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유대인 상공회의소였다고 합니다. 십팔 세기 후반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주식시장은 급격한 발전을 이루었고, 뉴욕의 증권거래소가 설립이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도 이제 쉽게 투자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초 유명한 사건이죠. 경제 대공황으로 인하여서 그 주식 투자로 인한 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되었고, 이에 따라 정부와 규제기관이 이 주식시장과 여러 시장들에 대한 감독과 통제에 대한 필요성을 생각하게 되면서 투자자 보호를 위한 법과 규제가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십 세기 후반에서부터 이십일 세기 초반에는 금융혁명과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온라인 중개 그리고 전자거래 플랫폼이 등장하게 되었고, 이전보다 더욱더 개인 투자자들이 이 투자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활성화된 시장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서는 누구나 쉽게 핸드폰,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 투자를 참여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새벽에 왜 갑자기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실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투자 설명회를 하기 위함이 아니고 오늘 살펴본 이 전도서 십일 장에 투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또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지혜자였던 전도자 솔로몬이죠. 이 솔로몬은 어쩌면 수많은 돈과 재물을 소유하고 그것을 운영하면서 이 시대의 유명한 워런 버핏과 같이 이 투자에 관한 남다른 지식이 있었을 것입니다. 열왕기상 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천하각지에서 솔로몬의 이 지혜를 듣기 위해서 왕들이 보낸 사신들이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들이 듣기 원했던 솔로몬의 지혜가 바로 이런 투자에 관한 지식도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 절에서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라는 말은 고대 근동에서 투자 위험성이 높지만 그만큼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해양산업에 투-, 관련된 일에 투자라는 그런 조언입니다. 하지만 한 곳에 집중해서 투자하면 그만큼 위험하므로 이 절에서 일곱에가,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이 분산 투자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자에게도 재앙이란 언제 어떻게 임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원하든 원치 않든 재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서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고 나무가 쓰러지면 누가 치우지 않은 이상 계속해서 그 자리에 머물게 되는 것처럼 때가 되면 우리에게 재난과 같은 고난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전도자는 그렇기에 더욱 분산해서 투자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언제 어떤 재난과 위험이 다가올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에 대비해서 분산 투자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감한 결단과 행동입니다. 사 절 말씀처럼 다가올 재난과 위험이 두려워서 풍세를 살피기만 하고 구름만 바라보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결국 결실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농부가 내일 비가 오지 않을까, 눈이 오지 않을까 염려하면서 어떤 일도 하지 않으면 결국 가을이 되어서 어떻게 되죠? 아무런 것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가올 재난과 위험을 두려워하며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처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알려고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의 기록처럼 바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고 태중의 아기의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정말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있고 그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하심 가운데 이 땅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로 인하여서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의 권면처럼 이것이 잘, 때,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혹은 둘 다 잘 될지 알 수 없는 일들을 그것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잘 안 될 것을 두려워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투자의 비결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일에 투자해라. 둘째, 한 곳에만 집중하면 위험하니 분산 투자해라. 셋째, 필연적으로 다가올 재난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행동해라. 넷째, 우리의 앞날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 현재 맡겨진 일에 성실하라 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지혜로운 전도자의 투자 비결이 지금 현재 유명한 투자자들의 비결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정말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고 역사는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말하는 투자의 비결에는 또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그것은 투자의 대상이 돈과 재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너는 물질을 후하게 나누어 주어라. 언젠가는 그것이 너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전도자는 첫째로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사람에게 투자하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물 위에 떡을 던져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이익을 얻을 수 없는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아무런 대가를 바르지 않고 베풀면 언젠가 우리에게 도로 그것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즉 구제와 자선을 베풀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언제 어떤 재앙이 임할지 알 수 없듯이 언제 어떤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 알 수, 알, 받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 사람에게 베풀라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셋째로 필연적으로 다가올 재난으로 인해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도우라는 것입니다. 또한 네 번째로는 우리의 앞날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을 성실하게 행하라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 돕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서 구제하는 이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어떤 형태로든 그 행위대로 보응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자의 투자 비결처럼 사람에게 투자하며 구제하며 사랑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에게 재난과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시험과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투자는 왜 하는 것이죠?
이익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이익은 왜 얻으려고 할까요? 쉽게 말하면 잘 살기 위함입니다. 영어로는 웰빙이라고 하죠. 많은 사람이 산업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부와 이익을 축적하기 위해 인생의 대부분을 소비했습니다. 그렇게 물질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 앞만 보며 달려가니까 스트레스와 정신건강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인간소외, 우울증, 정신적 공황 등의 문제 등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극복하고자 일어난 운동이 바로 웰빙 운동입니다. 웰빙은 현대 산업사회의 이 병폐를 인식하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 건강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목적으로 일어난 운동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삼 년 이후로부터 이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고 점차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이 건강과 관련된 소비가 급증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앞선 본문에서 전도자는 투자의 비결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전도자는 이익을 얻기 위해 투자하며 성실히 살아갈 것을 권면하면서도 우리에게 웰빙, 즉 인생을 즐겨함에 대해서 동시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전도서 칠 장, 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아멘. 여기 칠 절에서 언급한 빛은 인생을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마토크는 이 뜻이 달콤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눈으로 해를 보다라고 써 있는데 이 표현은 날마다 떠오르는 해를 바라본다라는 의미에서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칠 절 말씀을 이 표현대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인생은 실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달콤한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전도자는 이어진 팔 절 말씀을 통해 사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달콤한 인생을 즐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에는 결국 캄캄한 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의 가진 것들이 다 헛된 것들이 되기 때문에 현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을 즐겁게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누렸던 큰 기쁨 중에 하나는 바로 새로운 물건을 선물 받는 것이었습니다. 예, 부모님께서 개척 목회를 하셔서 넉넉하지 못했던 가정 형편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물건을 갖게 된다는 것은 자주 있는 일도 아니었고 저에겐 무척이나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누군가 새 신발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너무나도 기뻐하던 저는 신고 있던 신발이 다 헤어질 때까지 이것을 가지고 있다가 아껴서 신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신발장에 고이 모셔두었습니다.
신고 있던 신발이 점점 새카매지고 비가 오면 조금씩 물이 새어 들어왔지만 새 신발을 너무 아끼는 마음에 그것을 신지 못하고 계속 신발장에만 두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 신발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끼고 아끼다 보니까 결국 제 발보다 작아져서 제 동생에게 물려주고 말았습니다. 아끼던 신발을 제가 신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주어야 한다는 그 슬픔, 참으로 저에겐 슬펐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석인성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뜻은 아끼고 아끼면 똥이 된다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물론 극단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또 인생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현재를 우리가 즐기지 못한다면 먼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허무함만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앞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현재에 충실하며 성실히 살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투자의 이익을 위해서만 몰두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현재를 즐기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허무함만이 남게 되기 때문에 지혜로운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날을 즐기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진 본문 말씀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래의 나를 대할 때 지금의 우리는 젊은 사람입니다. 어쩌면 구절에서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이 청년이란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미래에 다가올 우리보다 젊은 날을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는 구절 말씀에서 이 전도자의 권면처럼 이 젊음의 때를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더 나이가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오기 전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원하고 바라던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우리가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을 조금 유식하게 라틴어로 표현하면 코람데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굽어 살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두 눈으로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세상 어디에 있더라도 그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존재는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젊음의 때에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불꽃 같은 두 눈으로 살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항상 좋은 길로, 선한 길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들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가난하지만 한평생 가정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정비사 이 카터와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이지만 괴팍한 성격에 아무것도 주변에 없는 사업가 잭이라는 사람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우연히 같은 병실에 입원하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공통점이라고는 전혀 없는 이 두 사람의 유일한 공통점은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과 또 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카터가 대학 시절 철학 교수가 만들라고 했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을 보게 된 잭이 함께 이 버킷리스트를 한번 실천해보자 라고 말하게 되면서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스카이다이빙하기, 문신하기, 카레이싱하기, 세렝게티에서 사자 사냥하기, 피라미드 보기, 타지마할 보기, 눈물 날 때까지 웃어보기, 장엄한 풍경 보기 등 이 버킷리스트에 기록된 목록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면서 우정을 나누게 되고 인생의 기쁨과 삶의 의미를 찾게 된다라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이집트 피라미드를 배경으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죽음에 대해서 멋진 믿음을 갖고 있었다네. 천국에 들어가려면 두 가지 질문에 답해야 한다는 것. 하나는 인생에서 기쁨을 찾았는가? 다른 하나는 당신의 인생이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의 인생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었는가? 비록 영화의 대사이긴 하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시금 인생에 대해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기쁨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또한 그 기쁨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쁨이 아닌 다른 이들에도 기쁨을 주는 선한 기쁨이십니까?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모든 분이 지혜로운 전도자의 말을 따라서 복된 일에 인생을 투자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즐겁고 성실하게 살아가 항상 기쁨을 누리시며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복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새벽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전도서의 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로운 삶을 통해 평안을 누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미련하고 연약하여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빛 대신 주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비춰주셔서 헛되고 헛된 삶이 아닌 가치 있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얼굴 앞에서 지혜롭고 성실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올 고난과 시련으로 인하여 낭만한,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구제하며 섬기게 하여 주셔서 사랑을 나눌 때 더 풍성하게 얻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이 날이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바라던 하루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젊은 날을 주님 앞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자유롭고 평안을 누리며 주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을 주께 드립니다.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들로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더욱 쓰임받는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은혜 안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